이번에는 헌터 기본 스킬로 일단 코싱. 코싱은 상대를 물고 늘어진다는데, 네, 단일 대상으로 지속 데미지를 주죠. 문제는 보스 몬스터에겐 통하지가 않아요. 일반 몬스터도 단일 몬스터에게만 통하기 때문에 광역으로 쓰기에는 무리가 있죠. 헌터 컨셉 자체가 광역 공격이라기보다는 단일 대상 집중적으로 잡는 그런 컨셉인 것 같아요. 그 다음 Hounding. Hounding이 아니라 그 다음에 Snatching. Snatching은 공중 몬스터를 떨어뜨린다는데 이건 보스 몬스터에게도 통해요. 일반 몬스터에게도 통하고, 문제는 대상이 공중형 몬스터여야 돼요. 그 지상형 몬스터에게는 통하지가 않아요. 그냥 효과만 나오고 말죠. 공중형 몬스터라면은 보스에게도 통하기 때문에, 그리고 Snatching 특성을 찍으면 데미지가 올라가는 게 있거든요. 네, 이걸 해주면은 파티원과 같이 하면은 효율이 좋겠죠. 그리고 대부분 보스 몬스터 절반, 3분의 1가량이 공중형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사용 여부는, 사용 활용도는 높아요. 그 다음에 Freeze. Freeze는 그냥 펫 buff 시켜주는 거예요. Freeze.
네. 그냥 단순히 펫 공격력 up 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5가 기본 스킬 치고는 5레벨이 마스터기 때문에 찍어줘도 부담 없이 찍어줄 수가 있죠. 그리고 지속시간도 길고. 그 다음 pointing. 주로 사용하는 스킬을 이쪽 라인에 올려놓는데, pointing이 단일 대상에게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단일 대상 회피와 명중률을 감소시켜주는데 이건 보스 몬스터에게도 통해요. 그런데 문제점이란 게 다른 스킬도 마찬가지인데 펫 AI에 의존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보스 몬스터에게도 통하는 스킬이라고 해서 꼭 보스 몬스터에게 사용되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 보스 몬스터가 소환한 토템이나 기둥이나 함정 같은 거에 붙어서 이렇게 나무 뿌리에 붙어서 사용하기도 하고, 한마디로 펫 AI에 따라서 그 효율이 극과 극으로 나뉘어 버려요. 그 다음 러시독. 러시독은 단순히 단일 대상 돌격기죠. 그리고 러시독은 펫이 그 어디에 있든지 바로 적용이 돼요. 그리고 펫을 자기 앞으로 소환시키는데 좋기도 하죠. 이것도 펫 개별적 타겟이 돼버리네요. 아주 좁은 범위 다연타 타격을 가하는데 데미지를 믿고 한다기보다는 일반 몬스터에게는 스턴이 들어가고 다연타라는 점 때문에 사용하지 데미지를 기대하기는 좀 힘들죠. 150%라고 해도. 그 다음 리트리브. 리트리브도 Retrieve가 여기 있네. Retrieve 주인 쪽으로 끌고 온다는데 이것도 일반 몬스터 단일 대상을 끌고 오는 거지. Coaxing과 별 다를 게 없어요. Retrieve도 보스 몬스터에게는 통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 몬스터도 단일 한 마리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 다음 Hounding. Hounding은 Pointing과 똑같이 그냥 buff기죠. 사용하면은 pet 자체에 이렇게 buff가 걸리는, 은신한 적을 찾을 수 있는. Pointing도 마찬가지로 pointing을 사용하면 pet 자체에 buff가 걸려요. 그래서 pet AI에 의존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아무리 효과가 좋아도 pet이 바라보지 못하면은 그건 소용이 없는 게 돼버리죠. 그 다음에 Growling. Growling은 참 좋은 스킬. <clears throat> 헌터 3랭크 스킬 치고는 매우 좋은 스킬이죠. 다른 클래스 스킬과 비교해도 매우 좋은 스킬이죠. 일단 Growling 같은 경우는 단순히 공포만을 주기 때문에 적 몬스터 접근을 못하게 하는데, 예를 들어 이렇게 몬스터가 있으면은 Growling, 여러 몬스터가 있으면은 Growling을 사용하면은 몬스터가 hold에 걸리는 효과와 똑같이 돼요. 그리고 이 지속시간이 매우 길어요. Growling. Growling 단점이란 게 보스 몬스터에게 사용되지 못한다는 게 단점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인던이나 필드 사냥할 때 보스 몬스터 사냥 시간보다 일반 몬스터 사냥 시간이 훨씬 길기 때문에 일반 몬스터 사냥 시간을 확실히 줄여주죠. 광역으로 걸리기 때문에 헌터의 광역 스킬이 없기 때문에 네, 수십 초가 지나도 계속 유지되죠. 그리고 이렇게 안전한 가운데 multi-shot 같은 데미지기를 퍼부을 수 있죠. 헌터는 보스 몬스터 사냥 특화라기보다는 일반 몬스터 사냥 특화인데 일반 몬스터를 한 마리씩 끌고 와서 사냥하는 그런 타입이라고 봐야 되겠죠. 스킬 구성 자체가 일반 몬스터 사냥에 특화되어 있죠. 문제는 광역으로 잡는 게 아니라 단일 대상 한 마리 한 마리 잡는 데 특화되어 있는 스킬들이 많아서 헌터 스킬을 사용할 때 다른 분 같은 경우는 Rush Dog과 Snatching을 주로 사용해요. 그리고 3랭크까지 오게 됐다면은 Growling을 사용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Swift Step Phrase에 pointing 걸어놓고는 그냥 방치를 해요. 펫을. 그러면은 그냥 pointing debuff를 일반 몬스터, 보스 몬스터에 의존하면서 간간히 Rush Dog 한 번씩 써주는 것뿐이죠. 뭐 공중형 몬스터에게는 Snatching 당연히 써주고요. 단일 몬스터 사냥에는 좋은데 광역 몬스터를 광역으로 사냥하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확실히.